OOTD? 신발 무조건 가서 새 거 사신을 거예요. <laughs> 으악, 종이 빨대. 신기한 거 발견. 뾰롱. 향 어떻게 선택해? 한국어. 하늘이가 어디 있을까요? 저걸까? 이거일 것 같은데? <laughs> 귀여워, 따뜻해. 거기 같아. 저쪽으로. 와.
나도 그 요약본 많이 봐. 하나 너도 이거 살 거야? 어, 근데 있어 나. 이미 내.
도착했답니다. 화장실 들렸답니다. 천국이네.
어, 이런 거 높잖아,
어? 이거 긴 거를 아까 찾아보라 그러지 않았어?
점, 깨, 아, 껌.
아, 그건 껌? 그럼 있는 거 아니야?
있을 수도 있어.
색도 없는 거 아니야?
아니, 있어. 있는데 지금 아 존나 진해. 이게 날라간 거야. 있어. 아마 있잖아. 아. <laughs> 테무에서 이거 마이크 사가지고 내가 영상 올릴게.
어, 진짜 올려줘.
응. 어, 미친 거 아니야? 나 진짜 무조건 바로 사. 그냥. 진짜.
오늘 사면 2주 뒤에 오잖아.
우리 아까 사진 이거 아니었잖아.
UFO 무슨 플리즈?
아니야.
어, 100엔? 짜란!
소리야! 어? 맹구? 짱구, 짱구.
아.
<laughs> 개 싫어해.
아.
어떡해. 지금 15,000원.
헐!
우와! 좋은 거 아니야?
좋은 거지. 사람이 많네. 어쩐지.
우와. 근데 그만큼의 느낌이 안 나.
아, 제발 한 번에 나와라. 나 진짜 제발 부탁이야.
안 보이는구나.
아, 이상한 거 나온 것 같아.
노랑인 것 같아. 어, 핑크다.
황금인데?
놀라지 않을게.
내 건 무려 맛있는 계란이라고.
나도 개. 응.
아, 왜 이렇게 안 나와?
잉.
르르르르.
지린다.
그러니까 못 가겠는 거야, 도저히.
어디서 어디까지?
숙소에서 공항까지였는데, 근데 그렇게 안 멀었거든?
어. 응.
반죽라면이야?
응.
와.
엄마.
와.
줄까?
아, 근데 다는 못 먹을 것 같은데?
가서 내가 반절 줄게. 왜 이렇게 맛있어?
아, 슈퍼마켓. 야, 이거 뭐야? 유리 친구 아니야? 옆에? 야, 야, 이거 여기 돈 많이 해주는 건가 봐.
나 부잔데? 만지지 말라는데?
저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. 제발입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
네. 오빠, 너 못 얼마나?
우와, 하늘아, 여기 눈 돌아가게 생겼다. 어.
와, 그래도 유리 최애 뽑아서 다행이다.
고마워. 이번엔 너가 나오면 좋겠다.
제발, 엄마, 부탁이에요. 야? 아.
어? 두근, 두근. 어? 어? 너 좋아하는 애잖아.
뭐?
はい。
10월 31일에 나온 거 같아. 근데 여기 있는 나머지 애들은 내가 봤단 말이야. 이거 파워블.
나 다 먹었고 반을 남겼고 속상. 아이스 이빠이 하나.
큐?
응.
아, 오케이.
<laughs>
이거 동그라미 찾기 너무 웃긴데? 하나가 히토치인가?
난 그것도
후타리가 2였던 것 같아. 아까
왜? 아, 거기서도 해준대? 아, 왜 새치기 하려고 그러지? <laughs>
오케이. 오케이. 아.
하나, 하나.
아.
너 또? <laughs>
또 10원인 줄 알았는데 이거 냈어.
와.
아, 오케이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그냥 미션 사자. 8피스 있는 거.
그럼 당연하지.
이게 낫지?
어.
아, 여기 안에서 해야 되네.
무슨 맛? 기본 맛. 빈부격차. 나 개짧아.
너 왜 나 찍어?
<laughs> 미안해.
내 휴식을 방해해?
<laughs> 미안해. 우와. 네, 먹어볼게요.
튀긴다, 조심.
우와, 우와. <laughs> 너 웃고 있어, 입. <laughs> 봐봐. <laughs> 어? <laughs> 낚였네. <laughs> 자몽살. <laughs> 아. <laughs> 빅, 비, 어? 어? 에? <laughs> 아, 빨리 줘. Thank you. 어! <laughs>
왜 다 안 꺼져?
다 꺼. 다 눌러.
다 누른 거임.
지금 데스크.
아, 봐봐.
우와! 보여줘!
가차데?
우와, 나 그거 뽑아주지?
어, 진짜?
어.
아니, 이런 거.